갑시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18일 수업을 위해서 지금 영상을 제작 중습니다자 우리는 노래하는 사람들이니까 영상이지만 또 노래를 열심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그 콘셉트 셀러브레이션 로이드 웨버 이 곡이 제 앞에 지저스 크라이스트부터 시작해서 쭉 왔습니다. 지난주 했던 걸잘 소화하고 계시다면 이제 142페이지 노래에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이 곡은 간단하게 제가 먼저 설명을 좀 드리고 지나갈게요. 그여전히그 앞에 지저스 크라이스트 r 슈퍼스타라는 그 뮤지컬 중에 나오는 그 넘버입니다. Everything's Alright 라는 곡인데, 혹은 짧아요, 그죠? 이거빅 페이지 밖에 안 되는데, 이 곡의 배경은, 그 성경, 요한복음 12장의 내용인데, 막달라 마리아가, 음, 예수의 발에 확유를 붓고, 그걸 머릿결로 닦는 장면이 나오죠. 에, 그때, 이제, 그 유다는, 그 여기서는 혁명가로 비춰지는데, 왜 이렇게 허비하느냐, 이걸로, 어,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데 하고 막 이야기할 때 그때 나오는 음악입니다. 그렇게 말하고 나서 여기는 그뮤지컬에서 여자 사도들이 요 부분을 부릅니다. 여자 사도들이 부르는데 음, 그 내용은 간단합니다. 세상의 고민으로 지쳐 있는 예수님 오늘 밤은 아무 생각하지 말고 편히 쉬세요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가사를 한번 먼저 읽어 보겠습니다. 우리 어 발음 좋으신 박효경 선생님이 트레이너 선생님이 크게 한번 읽어 주십시오. 그냥 편하게 읽어 주시면 됩니다. 나냐? 그냥. 네. Try not to get worried. 그냥. 네. Try not to get worried. Try not to turn onto problems that upset you. Oh, don't you know everything's all right? Yes, everything's fine. and we want you to sleep well tonight. Let the world turn without you tonight. If you try we'll get by so forget all about or about us tonight. 네, 밑에 알파벳가 I'm breaking soul at 반복 카메라 그죠? 그래서 간단하게 해석을 해 드리면 try to not uh, try try not to get worried. 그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세요 이 말이죠. Try, try not to turn on to problems that upset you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건 당신을 화나게 하는 그 문제에 흥분하지 마세요 직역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upset이 화가 나다 기분 나쁘다 막 이렇게 하거든요 흥분되다 이런 얘기 하는데 그리고 화나게 하는 문제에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 이 말입니다 그리고 don't you know everything's all right yes everything's fine 모든 게 괜찮을 걸 모르십니까? 그래요, 다 괜찮을 거예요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And we want you to sleep well tonight. 우리는 당신이 오늘 밤 편안하게 잘 자기를 바랍니다. 이 말이죠. Let the world 그러니까 내버려 둬라, 세상은 내버려 두세요. 네, turn without you tonight. 오늘 밤 세상이 응? 돌아가도록, 지, 알아서 돌아가도록 내버려 두세요. 세상 신경 쓰지 마세요. 이 말이죠. If we try well, get by, so forget all about us. 예. 어, 우리는 노력하면 얻을 수 있다. 아, 그러니 오늘 밤은 우리에 관한 모든 것을 잊으세요. 우리가 알아서 할수 있습니다. 얘기죠, 그죠? 알아서 할수 있으니 우리에 관한 고민도 잊으세요. 오늘 밤은 이 말입니다. 이렇게 짧게 도현 나오는 건데 두 바닥이긴 하지만 리듬이 조금 생소해서 그리고 가사가 입에 익지 않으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천천히 박자대로 읽어볼게요 이 노래는 4분의 5 박자예요 그러니까 한 마디 안에 4분음표가 5개가 나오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에요 네. 곡을 잊지 마시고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리듬 읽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Try not to get worried Try not to turn on to problems s t e p upset you oh, Don't you know everything's alright Yes, everything's fine 쉬고 And we want you to sleep well tonight 고 Let the world turn without you tonight 쉬고 If we try we'll get by So forget all about us tonight 그죠? 그 다음 다 같이 everything's all right. Yes, everything's all right. 하고 끝나니다 남성이 yes 하고 나올 겁니다. 그죠 you know? 그리고 방금 읽었는데 133페이지 맨 마지막에는 소프라노는 소프라노는 나일 하고 있고 메조 알토는 everything's all right. Yes, everything's all right. Yes. 요걸 계속 반복합니다. 그렇죠? You know? 이제 소프라노 파트로 우리 한번 천천히 지금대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선생님 쳐다보셨죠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목소리> 네. 네 right. yes. right. okay. 자, 알토 파트로 읽어 볼 건데요. 알토 가사는 다릅니다. 알토 메조는 거기에 남성들 파트랑 동일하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가사가 어떻게 되면, don't, uh, don't, get war, uh, don't, get war, 아니다, 맞죠? 하나, 둘이죠? 하나, 둘, war, 아, 다시, d o n t don't, 둘, get war, r e t d don't, turn on to problem. 이렇게 갑니다. 고 밑에 가 사로가 셔야됩니다 한번 불러볼게요 선생님. o n t s e Don't do. Don't do. Don't do. Don't do. Don't do. Don't do. d o n o Don't d t do. Don't do. d o n do. n t do. d o n o 더 소프라노 발타시고 에이시는거잘 맞춰야 됩니다. 알토는 끌을 때 끊어 주셔야 됩니다. 소프라노가 백사시 삼페지 두 번째 때맨 마지막에 투할 때는 하여튼 할 쉬고 있다가 왜 <laughs> 나오시면 됩니다 우리 죄송한데 알토 한 번만 더가 볼게요 선생님 던 t 부터 알토 매쪽 같이 합니다 시작 돈둘짜 Try, we get soul, forget, and 자, 이제 조경 선생님이 소프라노를 하시고, 저는 네. 알토를 하겠습니다. 같이 가볼게요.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142페이지 두번째 단 첫번째 마디입니다. Soprano, Trinal, Alto, m e 하나, 둘, 셋, 넷, 다섯 동트. i 자, 템포를 조금 더 당겨볼게요. 원래 템포로. 선생님, 전주부터 갑니다. 이번에는 두 마디 전입니다. 58마디, 142페이지, 제일 위에 있던 두 번째 마디부터 출발합니다. 갑니다. 셋, 넷, 다섯! 설팔겔 이트얍 에브리씽 올 라이트 얍 에브리씽 올 라이트 에브리씽 올 라이트 예 그다음에 이어지는 거는 동파포미 아르헨티나라 에피타 뮤지컬 에피타에나오는데 이건 오페라 에피타라고 해 놨네요 얘거는 원래 오늘 지금 바로 이어서 할까 했는데 여러분을 생각해서 다음 시간으로 조금씩 조금씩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공 좋은 어, 좋은 날 좋은 날아 좋은 날이 아니죠. 좋니좋니는 조금 이따가 끊고 다시 연결하겠습니다.